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, 엄마 곰은 날씬해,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 으쓱 잘한다. 삐뿌 삐뿌. 아이씨, 사독 걸렸네. 리조트다 가자 첫판. 그래, 아무튼 협방이 고맙다. 고마운 거 맞냐고요? 후원은 고마운데 저런 영상으로 나를 옥, 옥매려고 하는 그런 나, 나쁜 마음이.
요즘 집에 오자마자 잠들어서 방송 못 봐서 많이 밀렸어요. 그래도 다시 보기로 꾸준히 보는 중.
아, 그래? 고맙다. 우리 잠시만. 우리 지은이가 오천 원으로 비비면 고맙고요. 감사드리고요. 지은이가 우리 알, 알바, 알바비로 이렇게 또.
아니 마침 저거 한 다음날이 편집데이라. 프로그램 킨 김에 자막 달아서 보기 쉽게 하려고. 미안. 이 편은 안 만들게.
아, 그래. 만들지 마. 어, 협방이 천 원 비비면 고맙고요. 죽을, 저게 죽으려고 저 간땡이 돌았나 저거. 마탱이 갔네 이거. 좀 마탱이 갔어. 아씨, 스코프 먹어야 되는데. 아, 저 새끼 방어구까지 다 있어. Scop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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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크 scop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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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cope. 앞에 스코프 제발 제발. 아, 삼 배율이네. 이씨. 나쁘지 않아. 할 수 있어 삼 배율로. 아, 뭐 올라가는 소리 들리던데. 사운드 올려. 사운드 집중. 누가 등산하는 소리 들려서 등산.
아, 몰라. 뭐.
킬당 천원 미션 어때요?
킬당 천 원? 오케이. 콜. 지은이가 천 원 비비고. 오케이. 지은이가 우리 지이은이. 내 시청자 중에 지은이가 많아갖고 지이은이야. 우리 지이은이의 미션을 위해 일단은 삼 배율과 뭐 가진 게 없지만 빠르게 파밍을 하고 한번 닦아서 여기서 저, 정리를 해보자. 산옥이면 뭐야 뭐야 왜 다 오십, 오십 명밖에 없어? 벌써? 핵 있나? 핵 있을 수도. 여기 이거 여긴 스토, 스팀이니까. 이곳은 스팀이기 때문에 핵이 있어도 이상하지 않은 곳이야. 아, 근데 핵이 많아서 개 무섭네 요새. 아, 하, 하나의 호박, 한 마리의 호박입니다 지금. <laughs> 졸라 무시하게 생겼다. 야, 내 얼굴 보고 도망간 거 아이가 아까 금방. 어. 내 가면 쓰고 내 호박 펌킨, 펌킨 대가리에 쫄아가지고 도망간 거지. 이거 리조트 안에 있는 애들은 인이구나. 여기 이러고 있을 게 아니고 안으로 들어가야 되네. 이 바깥에서 오겠네. 그래, 지금 저런, 저런 쪽에서 여기로 들어와야 돼 애들이. 맞네. 뗏목에, 뗏목 카우 애들 다 내려와야 되는데 여기로. 여기 있는 애들로 와야 돼 이거. 삼십 초. 아, 나 음료수는 뒤지게 있는데 음료수만 있어 그냥 진짜로. 피 채울 게 없네. 신나는 모험 짠짠짠. 이 새끼 여기서 존버하고 있네 미친. 와, 이 새끼 소리 안 듣나봐. 이 앞에 누구 있나? 와, 이 새끼 템 잘 먹었다 근데. 어, 개머리판. 어, 이 새끼 여기서 왜 존버를 하고 있었지? 앞에 누가 있었나봐. 오, 이 시체 사후경직 보소. 아, 근데 풀도핑하고 달려야겠다. 자기장 오네. 와, 씨. 아니, 역시 리조트는 무서운 곳이야. 특히 존버 치고 있었네. 저 위에다. 저 잡으러 가자. 킬을 먹어야 돼. 자, 아직, 아직 나는 배가 고프다. 일 킬로 부족해. 적어도 오 킬. 오 킬은, 오 킬은 해야 돼. 오 킬. 오케이! 내 위치 나쁘지 않아. 왼쪽에. 이 새끼 스톱해라 제발. 어, 뭐야.
와, 능선 아래다, 이씨. 이 새끼 뭐야, 내 위치 아나? 어떻게 알고 저기 딱 저렇게 숨는 거야? 아니, 이 새끼 내 위치 아, 아 여기 저기서 갑자기 헤드샷 쏘면 저 새끼 백 퍼센트 핵이다 이거. 와, 저렇게 능선 아래로 딱 간다고? 올라오다가 개꼬름하네. 이에스피면은 어, 어, 오케이! 뒤질라고 이 새끼가. 와, 우지 들고 있어서 연사력은 좋았다. 십 초. 아씨, 또 가야 돼. 아, 이번엔 도시 안으로 들어가야 되네. 아, 이거 좀 빡센데 이거. 열 명. 와, 이 산에서 내려갈 때 지옥이다. 지금 뛰자. 지금 이 위에서 싸울 때 지금 뛰어야 돼. 봐봐, 지금 담벼락이랑 싸우고 있네, 누구랑. 지금 총알 막막 튀고 있죠. 지금 싸울 때 지금 들어가야 돼. 나이스, 나이스. 나 포지션 나쁘지 않다. 쟤네들끼리 싸울 때 왼쪽에만 사람, 여기만 사람 없으면. 오케이, 저 오른쪽 바깥에 많아. 와, 이거 완전 시가전 됐네. 여섯 명.
삐뿌 삐뿌.
오오.
치킨 뜯을 시 오천 원 추가.
오케이, 오케이. 확실하게 in으로 들어갈까? 옆집으로. 근처에 있다. 이 집 안에 사람 있다. 오케이. 오케이. 뽀짝. 뽀짝이 컷. 와, 이 새끼 존버하고 있었네, 여기서. 뭐야. 와, 또 가야 돼. <laughs> 해안가로 나가야 되네. 아, 이 바나나 잎 진짜, 씨. 잎사귀 졸라 두껍네, 이거. 어, 잎사귀 개 두껍네, 이거, 씨. 연막, 뭐야. 오 초 남았어. 아씨, 이거 싸우면 안 된다, 이거. 이 안에 사람 있단 소린데. 저 뒤에서, 뒤, 뒤에 있단 소리야, 뒤에. 어어어. 오, 에미, 저 새끼 뭐야. 그거다. 스나이퍼다. 아, 제발.
와, 이 새끼 잡았어야 되는데. 아씨. 아, 저 새끼 진짜 잡았어야 되는데 방금. 아, 저 새끼 지금 두 대인가 세 대밖에 못 맞춘 게 진짜 천추의 한이다. 아, 저 위에 엔딩 되면 망하는데. 오케이. 와, 제발. 아, 제발. 나 다리 맞아도 바로 죽는다. 제발. 제발. 안 돼. 어, 제발. 제발. 우리 오키트야. 제발요. 힘내줘. 나이스. 어, 살았다. 어, 어. 아, 미친. 어디 맞는 거야? 아, 이 새끼 개 같네, 진짜. 타. 어, 나이스. 와, 죽을 뻔했다. 제발. 십육 초. 저 새끼 어그로 졸라 끌리는데 저 새끼랑 좀, 좀, 주, 저 새끼 좀 죽여라. 그래, 나이스. 누가 술탄 던졌다. 나이스. 누가 잡았다. 야, 누가 잡았어, 저 새끼를. 아, 저 능선 위에랑 싸워야 되는데. 아, 지금 조졌다. 포지션 졸라 안 좋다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오케이, 오케이. 오른쪽 하나, 왼쪽 하나. 나도 일로 붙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위에 둘 있다. 위에 둘 있다. 위에 둘. 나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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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등! 나이다! 나이다! 일 등! 다 잡아버렸다. 우후. 나이다! 이걸 다 잡았네. 야, 나 위치 진짜 안 좋았는데 판단 오졌다. 자기장도, 자기장 운도 안 좋았고 위치도 안 좋았는데 이걸 해냈네. 와, 달달한 치킨이었다. 달달한 달치였습니다. 달치. 오져버렸네. 이거 육 킬에 육 킬에 치킨.
육 킬에 치킨값. 탈출 멋져용.
아, 역시 이거 또 킬당 미션 오랜만에 달달스하게 해내버렸다. 우리 지이은이가 만천 원으로 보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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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비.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. 고맙고요.